경기 침체와 탄핵 정국 여파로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 아파트 입주 전망 지수가 이 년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으며 잔금을 내지 못한 급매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주산연이 발표한 일월 전국 아파트 입주 전망 지수가 육십팔 점 사 포인트로 하락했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이십 포인트 이상 급락한 수치로 주택시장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입주 전망 지수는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람이 잔금을 내고 입주할 수 있는지를 예상하는 지표로 기준선인 백 이하로 갈수록 입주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올해 일월에 발표한 지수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주산연은 강도 높은 대출 규제가 여전한 상황에서 경기 침체 우려와 비상계엄 여파 등으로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에서 인천의 하락폭이 이십이 점 구 포인트로 가장 심각했고 지방에서는 울산 지역 입주시장 지수가 많이 내렸습니다. 신축 아파트 미입주 원인은 잔금 대출 미확보가 삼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기존 주택 매각 지연과 세입자 미확보, 분양권 매도 지연 순입니다. 주산연 관계자는 상당한 거래량 감소가 예상되며 탄핵 정국이 끝날 때까지 거래 절벽 현상이 지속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